지렛대하고 삽 놓고요. 어, 아니, 지렛대하고 삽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불쌍한데. 지렛대 가져가고요. 삽 가져가고요. 어, 저 할아버지가 좀 불쌍하거든요. 지렛대하고 삽 놓고 우리 어, 나무 가져갈게요. 잠깐, 내일 바로 장날 아닌가요? 생각해보니까 내일 장날이죠? 내일 장날이죠? 그럼 이거 나무, 아니 나무 가져가야 돼. 나무 비싸. 자, 두 개 가져가. 나무 하나짜리는 놔두고, 어, 어, 뭐 가져가지? 아, 뭐 가져가야 돼? 지렛대 일단 하나 가져갈까? 아니야. 내일 어차피 또 올 거라면 잡동사니 네 개 가져갈까? 이거 가져갈게요. 자, 갑시다. <clears throat> 돌아가죠. 내일 또 오겠습니다. 내일 봬요. 자, 내일 온다고 말씀드리고 인사는 하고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자, 십일 차. 어쨌거나 일어나 저러나 십일 차. 정말 좋은 물건들로 잔뜩 가져왔어. 아름다운 밤이야. 우린 공습을 받았고요. 헬리크가 담배를 많이 피웠다고? 헬리크가 최근 담배에서 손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개나 폈어? 총알 두 발을 쓰고 막아냈습니다. 이비아, 이바노가 지금 병에 걸렸고요. 에밀리아. <laughs> 보이십니까? 그 노인들은 지원해줄 수 있는 가족들이 있을 거야. 그들은 아마 괜찮을 거야. 그쵸? 지원해줄 수 있는 가족이 있을 거예요. 괜찮을 겁니다. 자, 아이랑 좀 얘기 좀 할까요? 아이가 지금 아픈 상태니까 아이한테 어, 약을 먹이고요. 자, 아가야 밥 먹, 약 먹어. 약 먹고 자, 약 먹고. 자, 헬리크 우울하네. 자, 그리고 우리 아리카. 어, 노부부한테 도둑질 해오는 거 일렀는데요? 알고 있는데요? 난 그 노부부들한테 도둑질 해오는 게 필요한 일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확실히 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는 다른 방법이 있었을 거야. 개소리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사기 떨어지게. 장작이 없죠? 장작 없어요. 야, 그 소리 할 거면 와서 일이나 해. 할아버지랑 얘기 좀 할게요. 아이랑. 아이랑 얘기 좀 해주고. 그리고 우리 에밀리아 고생 많았어. 진짜 고생 많았어. 아주 피곤한 상태네요. 재울게요. 밥 먹고 자, 밥 먹고. 에밀리아 밥 먹고 자. 밥 먹고 자, 밥 먹고. 지금 장난하나 지금. 어, 다들 어제 어? 어떻게 통조림을 얻어서 내가 먹였는데 지금 그걸로 우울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밥 먹일게요. 밥 먹이고. 네가 다 밥 다 먹어. 에밀리아 네가 밥 다 먹어. 다들 지금 애들이 지금 나약해 빠져가지고 안 되겠네.
다들 나약해 빠졌네. 자, 일단 그리고 어, 우리 아이 밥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도 밥 먹어야겠죠? 일단 이거 하나, 고기 하나 먹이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변호사니까 우리 에밀리아가 거래하면 더 좋을 텐데. 에밀리아가 거래할게요. 에밀리아가 거래하고 싸게 사자. 아리카 올라가. 아리카 올라가. 사다리에서 비껴. 비껴. 에밀리아 가진다. 비껴. 저기서 아이템 만들 준비하고. 자, 할아버지도 일하실 준비하시고요. 할아버지는 도끼 만드세요. 할아버지 도끼 만드세요. 피곤하시네, 할아버지가 또. 어, 재료가 왜 안 돼? 도끼가 왜 안 돼? 나무가 부족해? 자, 가자. 아까 하나 덜 가져왔구나. 에리카 일할 준비하고. 자, 에밀리아로 거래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자예요. 약, 구급약 세 개. 오케이. 구급약으로 우리 뭘 살 거냐? 어, 일단, 어, 나무를 좀 사보죠. 나무 좀 사볼게요. 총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뭐 이렇게 비싸? 약 두 개. 이대로 안 된다고? 이게 말이 돼? 야채 하나, 고기 하나, 약 하나 빼고, 야채 하나, 고기 하나, 야채 하나. 좋아, 이 정도 되네, 되네요. 자, 거래해주고요. 겁나 비싸네. 허벌나게 비싸네. 자, 잡동사니 스무 개는 좀 여유롭게 살 수 있겠죠? 약 하나 팔고요. 이대로 안 된다고? 뭐 이렇게 비싸지? 좀 비싼 것 같은데. 커피를 팔까? 아니야, 야채 하나 팔게요. 오케이. 딜을 좀 더 해보자고 하네요. 어, 커피 안 되네. 어, 담배? 안 되네. 그러면은 혹시나 총기 부품? 안 되네. 나무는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 안 되고. 자, 거래해줄게요. 자, 거래해주고요. 자, 한 번 더 거래하고 에밀리아 빨리 재워야 되는데. 지금 붕대 하나 팔게요. 붕대 하나 팔고요. 지금 다이아는 왜 안 팔고 있냐면 혹시나 항구 탈출할 때 필요하니까 지금 일부러 팔지 않고 있습니다. 어, 장작 아홉 개. 장작 아홉 개 못 사네. 나무 두 개까지 그냥 싹 다 사보자. 총기 부품은 일단 놔두고, 어, 총알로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이 정도로 거래를 완료를 하겠습니다. 통조림 두 개도 사고 싶다. 통조림 두 개도 사고 싶은데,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자, 통조림 두 개랑 의약품이 지금 하나, 둘. 어, 자네 정말 관대하고만 떴네요. 자, 여기서 산다면 이거 되나? 어, 좋아. 두 개. 오케이. 자, 필터 두 개 샀고요. 총기 부품 하나, 둘, 하나. 자, 이 정도로. 자, 이거 빼고 이거 되나? 필터 되네. 오케이. 자, 이 정도로 거래할게요. 거래해주고요. 다른 거 필요한 거 없냐고? 필요 없어. 자, 우리 에밀리아는 가서 자고요. 어, 담배 피고 있네. 그래, 담배 펴. 다 폈어?
다 피고 침 뱉으면은 일 시킬게요. 어, 다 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하자. 자, 도끼 하나 만들어주고요. 일단 도끼 먼저, 도끼 먼저 만들게요. 장작도 좀 사왔는데, 자, 할아버지 좀 불 좀 때울까? 이따가 주간 종료 하기 전에 불을 때울게요. 지금 때우는 거 말고 이따가 때울게요. 자기 전에. 잘 때 병에 많이 걸리네.
하얀 버팔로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유, 깜짝이야.
임모탈님 안녕하세요. 한잔하고 왔더니 방송 키셨네요.
아, 네. <laughs> 깜짝, 깜짝 놀랐네요. 네, 하얀 모팔로님. 안녕하십니까. 한잔 하시고 오셨나요? 맥주인가요? 소주인가요? 양주인가요? 소맥인가요? 아이엔비유. 네, 저도 뭐 한잔 하고 싶네요. 아, 우리 방송 그만하고 가서 왕십리역에 모여서 소주 한잔 할까요? 곱창 있다 소주 한잔 할까? 혹시 부르면 오실 분 있나요? 안 오시겠죠? 자, 줄톱 두 개 만들어주고요. 일단 할아버지 일어나셔서 장작 좀, 어, 넣을게요. 자, 여섯 개 넣어주고 여기다가도 세 개 넣을 수 있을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 정도 하면은 얘 뭐야? 또 택견 연습해? 어, 야, 위험해. 야, 저기서 저렇게 뛰어내리네. 너 그렇게 하면 데미지 입어. 조심해라. 아프지 마. 어, 그러다 다치면 어떡하려고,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다쳐 임마. 그러다가 임마. 자, 아이템을 좀 만들 수 있는 게 있는지 볼게요. 우리 물, 어, 잡동사니가 필요하네요. 자, 아리카 올라가. 아리카 올라가. 이거 안 없어지네. 뭐야, 이거 귀신이야 뭐야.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자, 제가 또 살만한 게 있나요? 어, 지금 보이는 게 없네요. 지금 살만한 거 보이는 게 없는데. 문 업그레이드를 못 하는데. 자, 지금 눈도 그쳤고요. 뭐야, 이제 도끼 만들었는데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진다고 하네요. <laughs> 시장에서 폭탄이 폭발해 육십 명 이상이 사망하고. 와. 자, 지금 보죠. 잠깐만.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없단 말이지. 지금 문도 못 만든단 말이지. 자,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네, 지금 뭐 딱히 좋다고 얘기하긴 좀 그래요. 자, 말 시켜주고 주간 종료할게요. 자, 일로 뛰어가. 둘이 얘기 좀 해. 얘기 좀 해. 자, 주간 종료할게요. 어, 우리 오늘은, 어, 슈퍼마켓 갈까요? 아리카로 갈까? 아리카로 슈퍼마켓 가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아이 곁에서 재워주고요. 에밀리아가 자야겠는데? 할아버지 경계 세우시고, 서주시고요. 할아버지 경계 세우고, 일단 에밀리아가 피곤한 상태니까 재울게요. 그리고 낡은 불법주택, 여긴 뭐죠? 어, 여긴 사람들이 없는 곳이네. 차량 정비소. 이거 항구 엔딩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거 보니까 모드가 항구 엔딩 안 나오는 모드인데? 지금쯤이면 군사기지가 어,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슈퍼마켓 가죠. 슈퍼마켓 갈게요. 슈퍼마켓 조심하겠습니다. 여기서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조심할게요. 자, 아리카로. 삽이랑 지렛대 놓고 왔구나. 삽이랑 지렛대를 놓고 왔네. 아이, 나 진짜 환장하겠네. 아유, 진짜. 자, 에밀리아가 가야 되는데, 그럼. 교회 한번 가볼까? 불법주택. 우리 주택 가죠, 주택. 아리카로 주택 갈게요. 일단 주택을 가겠습니다. 도끼랑 줄톱 하나 가지고 가고요. 자, 갑시다. 혹시 줄톱이 필요할지 모르니까 두 개 가져갈게요. 두 개. 갑시다. 지금 삽이랑 지렛대 가지러 가야 되네. 아이, 나 귀찮게 하네, 진짜. 자, 이거 부숴주고요. 줄톱이 필요하나, 여기? 줄톱이 위쪽에 하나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닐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여기 고기 달라는 애가 있는 데구나. 아, 여기 그지 한 마리 있을 겁니다. 여기 그지 한 마리 있을 거예요. 저보고 고기 달라 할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고기 주면은 멘탈 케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여기 그지 한 마리 살고 있어요. 오! 아이템 많은 것 봐라. 자, 일단 올라가죠. 올라가서 아이템 좀 맡겨놓을게요. 아, 기름값 주면 갑니까? <laughs> 지하철 타고 오세요, 지하철. 차 끊기면은, 어, 다시, 어, 첫 차 출발할 때까지 술 마시면 되죠. 차 끊기는 거 걱정하지 마요. 다음날 아침까지, 어, 술 마시면 되니까. 해 뜨면 가면 되죠. 아, 왕복 여덟 시간인가요? 오시면 파장이겠네요. 네, 오시면은 거의 파장하겠네요. <laughs> 오시면 파장이. 자, 여기다가 아이템 싹 다 몰아두고요. 지금 줄톱이 필요한 공간이 없나? 줄톱이 필요한 공간이 아이템이 좋은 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 네, 마이크. 네, 제가 또 혼자, 언제부터 혼자 또 얘기하고 있었나요? 아, 환장하겠네. 야, 마이크 일 안 하냐? 너 갖다 버려버린다? 마이크? 네, 죄송합니다. 마이크 다시, 어, 켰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씨, 마이크 왜 자꾸 꺼지는 거야. 아, 방금 진짜 재밌는 얘기 많이 했는데 아쉽네요. 진짜, 아, 빵 터졌을 텐데 아쉽네요. 아, 방금 진짜 재밌는 얘기 많이 했거든요. 어, 할아버지랑 잠깐 얘기 좀 하고요. 어, 에밀리아는 지금 밥 먹여주고, 에밀리아로 일 좀 할까요? 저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없는데. 줄톱은 만들 수 없나? 줄톱도 재료가 없고요. 지금 뭐 아이템을, 지금 내가 아이템 가져온 게 뭐 탐탁치가 않아? 만들 수가 없네. 나무 열두 개, 잡동사니 두 개. 뭐 이렇게 아이템이 없지? <laughs> 뭐 이렇게 아이템이 없지? 자, 오늘 뭔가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잠깐 기다려보죠. 자, 그리고 우리 애기 배고프네요. 우리 애기 배고프니까, 어... 자, 할아버지 담배 피우고 계시고요. 우리 애기 고기 먹어, 고기. 아, 우리, 아, 잠깐, 잠깐. 고기 먹지 말고 야채 한번 먹어볼래? 고기 말고 야채 한번 먹어봐. 한번 먹여볼게요. 오케이. 저기요, 진심이세요? 채소를 날걸로? 방금 보셨나요? <laughs> 야, 고기도 날걸로 먹어. 자, 먹이고요. 왜 이러지? 얘 정상적인 삼 일 가능하냐고 이러고 있네. 왜 이래? 자, 일단 아이랑 좀 대화 좀 시킬게요. 아이로 좀 멘탈 케어 좀 시킬게요. 내일 고기 하나 가져와야 됩니다. 네, 잊지 말고. 오늘 아무도 안 오네. 오늘 이벤트가 없네요. 자, 할아버지 주무셔야겠다. 할아버지 주무시게 하고요. 어, 에밀리아 버그 걸렸다. 어, 괜찮네. 자, 괜찮네요. 일어났어? 다들 왜 이렇게 슬퍼해? 아, 뭐 이렇게 다 슬퍼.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고 주간 종료할게요. 지금 뭐 딱히 할 거 없습니다. 밥 먹이고 주간 종료하고 내일이면 군사기지가 열릴 수도 있는데 일단 내일은 다시 거기 돌아갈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지렛대랑 삽이랑 도끼 챙겨와야 됩니다.
자, 주간 종료해주고요. 도끼는 내가 뭐야, 도끼는 여기다 두고. 자, 일단은 어... 에밀리아 수집가고요. 어, 아이가트도 재우고, 그 다음에 아리카도 재울게요. 이제부터 재우겠습니다. 이제부터 뭐. 자, 일단 가서 마저 파밍하고 오죠. 자, 여기만 파밍할게요. 자, 도끼랑 줄도 가져가고, 잡동사니 싹 다 가져가고요. 나무 좀 가져가자. 자, 이 정도로 복귀할게요. 자, 이 정도로 복귀하겠습니다. 여기 재료 되게 많은데? 자, 일단 복귀하고요. 이제 좀 싸우러 가야 되는데, 이제 사실 좀 싸우러 가야 되는데요. 오늘 장날 아닌가? 십이 일차. 테크는 지금 전혀 못 올리고 있습니다. 테크는 좀 못 올리고 있는데, 문까지만 삼 단계 문까지 보안장치만 다 업그레이드 했어요. 의식 주 중에 지금 주만 지금 완성이 됐어요. 의도 이제 완성이 됐죠. 사실 이제 오늘 밤 조용했다 하고요. 먹을 거 이제 걱정해야 돼요. 에밀리아 다음번엔 저도 같이 가도 되나요? 제발요. 웃기지 마. 같이 가긴 뭘 어딜 같이 가. 자, 일단 나무 여기 부숴주고. 자, 할아버지는 지금 아주 배고픔, 슬픔. 자, 요리용 스토브를 하나 지을까요? 자, 집안에 있는 장작부터 부술게요. 일단 에밀리아 재워야겠네요. 에밀리아 재우고. 지금 집이 좀 춥네. 자, 날씨가 아직 완전히 따뜻해지지 않았나봐요. 좀 춥네요. 일단 장작 넣어주고, 자, 할아버지 여기 부숴주시고요. 여기만 여섯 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로 가지고 장작 좀 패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이템이 열여덟 개, 스물아홉 개. 나무 많이 있네. 할아버지 그럼 올라가서 일하셔도 되겠는데? 자, 일단 먹어주고 할아버지 여기 장작 패주고요. 자, 좀 최대한 시간 절약을 해볼게요. 할아버지 이거 부숴주시고, 자, 이거 부시고요. 할아버지 이거 파밍해주시고.
자, 할아버지 이거 부숴주시고, 그리고 우리 아리카 이거 먹어주고. 아버지는 나를 업고 도시를 떠났어. 그이는, 그 아버지는 밤새도록 걸었지. 우린 겁먹은 사람들과 걸었어. 그 양반이 날 계속 업고 다녔지. 그 술주정뱅이가 어디서 그런 힘이 났나 모르겠어. 날이 밝았는데도 그는 나를 업고 있었어. 우리가 여기 도착했을 때 그이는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죽어버렸어. 와, 아빠가 다친 딸을 계속 업어줘서 어, 이곳까지 피난을 왔다고 해요. 그리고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 난 그가 내게 마지막으로 했던 귓속말을 항상 생각해. 뭐라고 하셨을까요? 야, 아버지의 희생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술주정뱅이고 나쁜 놈이라고 그냥 하찮은 주정뱅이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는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죽은 겁니다. 자, 아이템 먹어줬고요. 자, 아이템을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요? 어... 지금 뭐 딱히 누가 왔네요. 뭐야? 올라가봐. 지금 저희한테 뭘 주려고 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요리용 스토브 만들어야겠는데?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혹시 야채 주는 건가? 어, 야채 다섯 개. 오케이, 동의. 감사합니다. 굿바이. 자, 뉴스 좀 잠깐 볼게요. 뉴스. 뉴스 뭐 볼 거 없네요. 일단 날씨는 점점 따뜻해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쌀쌀하다고 하고요. 자, 요리용 스토브를 하나 지을까? 자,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줄톱 만들어줄게요. 어, 못 만드네. 총기 부품이 없네. 매일매일 나빠지다니 지금 좋아졌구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매일매일 나빠지다니 지금 좋아졌구만. 하여튼 힘 빠지게 하는데 뭐 있어 너. 자, 여기다가 요리용 스토브 여기다 지어줄게요. 여기서 작업을 다 완료하죠. 테크 많이 못, 못 올릴 것 같고 이 층에서 다 완료할게요. 자, 에밀리아, 에밀리아 자고 있고요. 네, 지금 괜찮네요. 네, 게임이 잘 풀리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 아직까지 없어요. 지금 네 명이서 잘 풀리고 있고, 지금 삽이랑 가지러 가야 되는데, 아이, 가져가기 귀찮은데 가야 되네. 삽이 필요 없는 것을 먼저 털어도 되고요. 자, 우리, 어, 손녀딸이 요리 좀 할게요. 어, 두, 하나 만들 수 있네. 자, 만들어주고요. 밥 만들게요. 에밀리아 슬픔 피곤함. 잠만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헬리카 아주 배고픔. 자, 에밀리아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고생 많았어. 더 자지? 자, 배고픔이니까 일단 할아버지 아주 배고프시니까 자, 진지 드세요. 할아버지 진지 드시고. 우리 아이는 지금 어떠지? 우리 아이는 슬픔 괜찮네요.
<coughs> 자, 그리고 할아버지 배고픔. 아리카 밥 먹어. 아리카 밥, 먹, 밥 먹이고요. 요리를 한번 더 하고 싶긴 한데 물이 없습니다. 물이 없어서 지금 요리를 못해요. 지금 물이 필요하다면 물 받는 정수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거 어딨어? 이거죠. 이거. 자, 자, 재료가 많이 부족합니다. 아까 우리 쇼파가 없다고 했으니까 <coughs> 쇼파 하나 만들어 줄게요. 어, 쇼파는 우리 난로 옆에다 여기다 이쁘게 만들어 주죠. 아, 죄송합니다. 다 지금 슬픔, 슬픈 상태만 극복하면 다 좋을 것 같아요. 헬리카 배가 고프네. 자, 주간 종료합시다. 뭐 더 할 거 없어요. 호텔. 한 무장단체에게 장악당한 상태고요. 일단 불법주택. 여기를 한번 더 가. 아니야, 지금 더 갈 필요 없어. 이틀 전에 방문했던 연립주택. 어, 어디였지? 조용한 집. 삼 일 전에. 어, 삼 일 전에 여기 방문했죠. 연립주택. 포격당한 집. 육 일 전에. 여기 갈게요. 여기 가서 우리 삽이랑 지렛대 가져옵시다. 가져올게요. 할아버지랑 아이 재워주고 에밀리아도 침대에서 자고요. 어, 아리카 갔다 올게요. 자, 일단 가겠습니다. 지금 도둑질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도둑질을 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이거, 이거 아이템 먹으면 도둑질 했다고 지금 또 뜰 거거든요. 삽하고 지렛대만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왕 온 거 그냥 갈 수 있나요? 그냥 갈 수 없죠. 그냥 갈 수 없거든요. 이 안쪽에 혹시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계셔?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가셨네? 어디 가셨나? 여기 뭐 있네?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가셨나 본데? 도망갔나 보다. 도망갔나 보네요. 그럼 더 이상 사유재산이 아니, 아니죠? 누군가 버린 거를 제가 먹으러, 먹고 가는 거죠. 도망가셨나 보다. 그래도 사유재산 뜨네. 자, 이건 일단 놔두고요. <laughs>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어, 이거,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가져갑시다. 다 가져갈게요. 뭐 도둑질 하니까 멘탈이 깨지는 거 상관하지 맙시다. 뭐 깨지면 어떻습니까? 회복하면 되죠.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안 보여요. 뭐 어디 갔지? 굶어 죽었다고요? 에이, 어디요? 어디? 어디? 그건 여러분들의 추측입니다. 억측입니다. 지나친 억측이에요. 지금 할아버지 뭐 할머니 안 계셔요. 억측이에요. 그건 억측에 불과합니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안 계셔요. 할머니 줄 약은 남겨달라고 했다고요? 저 못 들었는데요.
저 침대에 누워 계신다고? 잠깐만. 어! 진짜네? 주무시고 계시네요. 할아버지 주무시고 계시니까 조용히 갈게요. 할아버지 주무시고 계시네. 자, 조용히 가겠습니다. 야, 이거 애들 이성 이르는 거 아니야? 주무시고 계시네요. 주무시니까 조용히 파밍만 하고 갈게요. 자, 전자부품 챙겨가고요. 그 다음에 물 여덟 개 챙겨가고요. 그리고 기계부품 네 개, 그리고 잡동사니 네 개 챙겨가고요. 뭐 더 챙길 거 있나요? 기계부품도 챙기고요. 어, 이거 좀 비싼데 챙겨가고 싶지만 놔두고 갈게요. 할아버지 쓰시라고. 약 남겨놓고 갑니다. 여기 약이랑 할아버지 피실 담배 남겨놓고 갈게요. 나무라고. 자, 먹을 거 남겨놓고 갈게요. 저는 자비로우니까 먹을 거 남겨놨습니다. 예, 안 죽었어요. 지금 주무시고 계셨어요. 십삼 일차. 일어나 저러나 십삼 일차. 할아버지 이것 좀 보세요. 매일매일 이만큼 가져오면 소원이 없겠어요. 오늘 밤은 조용했고요. 보세요. 지금 쓰, 지금 보세요. 다들 지금 기분이 좋아졌어요. 기분이 다들 좋아졌어요. 아리카 누나, 뭔가 모험거리가 있었나요? 그럼 쎄쎄쎄 할까? 갑자기? 갑자기 쎄쎄쎄? 자, 커피 마시고 있네요. 오케이. 자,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지금 very very nice 하진 않지만 그냥 어, so so. 네, so so한 것 같아요. 자, 난로 좀 떼어놓고, 지금 우리 부품이, 어, 뭘 만들 수 있는 부품은 안 되네요. 우리, 어, 뭐 할까요? 뭐 할 거 있어? 지금 뭐, 어, 애, 보세요. 애기 웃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뭐 할 것도 없고 하니까 기타 하나 만듭시다. 기타 하나. 어, 우리 소파를 어디다 지었죠? 아까 소파 여기다 지었던가요? 여기 지었구나. 자, 여기다가 기타 하나 놔두자. 자, 여기다가 기타 하나. 아, 기타는 여기다 둘까? 여기 안 둬지나? 기타 여기다 둘까? 여기다 기타 둘게요.